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. 이걸 세 단락으로 나누어서 읽겠습니다. 오늘은 첫 번째 단락으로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이에요. 두 번째 단락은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. 이건 전체 흐름에서 어색하긴 한데 여기 들어와 있네요. 다른 공관복음서에는 나오지 않는 대목인 것 같습니다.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이렇습니다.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는, 따르지 않는 자는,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. 표현이 너무 적나라합니다. 노골적이라고도 볼 수 있고 너무 극단적이다 로 볼 수도 있습니다. 모든 거 다 포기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라는 거 아닙니까? 음, 저렇게 할 만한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? 그런 말씀을 예수님이 자주 하지는 않았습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그 성경에 병행구가 나옵니다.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과 마가복음 구 장 오십 절이에요. 누가복음에 해당하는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의 이 구절은 짧습니다. 근데 이 누가복음은 길어요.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그걸 뭐 전문적으로 파고들면 시간이 끝도 없이 필요하겠죠. 그리고 또 그건 너무 전문적인 거라서 우리가 따라가기 힘듭니다. 일단 병행구를 한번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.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이에요. 이렇습니다. 음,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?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서 사람에게 밟힐, 밟힐 뿐이니라. 그거는 요 뒤에 나오는 이야기, 예, 병행구예요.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면 이걸 저걸 다 버려라 라고 하는 게 마태복음에는 나오지 않는다는 뜻이죠. 자, 마가복음 구 장 오십 절 보겠습니다. 여긴 좀 어떻게 나올까요? 구 장 오십 절입니다. 아, 여기 또 소금 이야기군요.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뭐 이렇게 되는데, 그렇다면 예상외로 병행구로는 음, 이 누가복음 이 대목에 해당하는 게 다른 복음서에 없습니다. 누가복음의 특수 자료예요. 제가 이게 좀 극단적이다 표현이 그래 말씀드렸잖아요. 그 누가복음 공동체의 어떤 사정이 여기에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. 그게 구체적으로 뭔지는 우리가 다 지금 말할 수가 없습니다. 또 알지도 못하고요. 뭐 연구를 하면 좀 찾아볼 수 있긴 할 텐데 넘어가도 되겠습니다. 자, 누가복음 기자가 전해주는 예수의 제자가 되기 위한 전제조건에 대한 이야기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가끔 제가 다른 복음서에는 좀 이 표현이 다르다라든지 다른 복음서에는 내용이 없다 이런 말을 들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? 아, 그러면 이 성경이 이렇게 뭐 확실하거나 권위 있는 게 못 되는구나. 그걸 기록한 사람이 자기 생각에 따라서 이렇게 저렇게 변형했다는 거니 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기에는 좀 찜찜한 구석이 있다 생각이 드시나요? 그럴 필요 없습니다.
고대 문서는 그 문서가 작성되기 전에 상당히 많은 구전 시기가 있었습니다. 뭐 고대만이 아니라 뭐 최근까지도 그렇죠. 그리고 그 복음서에 한정해서 얘기할 때 뭐 바울 편지 같은 것들은 처음부터 문서가 됐죠. 구전되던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상당히 세월이 흐른 다음에 복음서 기자들에 의해서 재구성되고 다시 표현된 것이라서 그런 차이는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런 차이가 있다고 하더라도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당연한 거죠. 우리는 예수님을 직접 만난 사람이 아니라 사도들을 통해서 만나는 겁니다. 기독교 신앙 교회에, 예, 기독교 신앙을 고백하는 사람들의 모임인 교회는 그 예수님의 제자가 됐던 사람들의 그 경험에 근거한 겁니다. 그러니까 각각 제자들이 예수님을 조금 다르게 경험할 수 있잖아요. 기억력도 다 다르니까. 그리고 세월이 가면서 자기들의 경험이 자기들이 살고 있는 삶에서 좀 변형돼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. 그런 게 여러 가지 그 복음서, 세 복음서, 요한복음까지 포함하면 네 복음서에서 다양하게 나타난 거죠. 거기에도 사도들의 신앙이 그대로 녹아 있으니까 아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요, 이 표현도 음, 그림 같아요. 그림같이 느껴집니다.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님을 중심에 놓고, 아니면 예수님을 맨 앞에 놓고 그 근처로 제자들이 있고 또 예수님과 성지순례를 같이 하고 싶은 일단의 사람들이 있겠죠. 어, 어, 얕은 산, 얕은 언덕을 같이 지나가고 또 들판 지나고 또 요단강 옆으로 지나가고 또 시장 안으로 들어가기도 하고 그럴 수 있습니다. 아주 생생하게 그 삶의 현장이 느껴져요. 오늘 우리들도 그렇게 살지 않습니까? 그, 그 모양은 많이 다르죠. 뭐 백화점을 간다거나 극장을 간다거나 프로 야구장에 간다거나 뭐 그런 것들은 다 다른데, 그리고 뭐 출퇴근한다거나 각각 다 삶의 현장에 있는 겁니다. 예수님도 골방에 앉아 계시거나 혼자 깨달은 바를 사람들에게 철학적으로 뭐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, 뭐 그러한 경험이 없다는 게 아니라 거기에 의존하지 않으시고 실제 삶의 현장에서 사람들을 만난 거예요. 중요한 거예요. 삶이. 아무리 좋은 가르침이라고 하더라도 삶과 분리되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? 그냥 처음 볼 때 삶과 분리된 이야기처럼 보여도 그것은 결국은 삶에 연관되는 겁니다. 도가도 비상도, 도덕경에 나오는 이 문장도 어떻게 보면 삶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것 같이 들립니다. 도가도 비상도, 도를 도라고 하면 이미 그것은 어, 본래 그 도가 아니다. 그러니까 도는 규정돼서 없다고 하는 겁니다. 철학적이죠. 그것도 다 우리의 삶에서 나온 겁니다. 삶을 그 시각으로 보는 거죠. 예수님은 특히 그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말씀을 실질적으로 가르쳤습니다. 모든 비유라든지 그런 것도 다 삶의 현장에 나온 거거든요. 그 불교의 싯다르타하고는 음, 방향이 다릅니다. 누가 옳다 그르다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방향이 다른 거예요. 싯다르타는 가부좌하고 앉아서 깨닫는 자로 표상화되죠. 깊이 깨달은 자예요. 그래서 그 부처상은 늘 깨달은 모습입니다. 근데 예수는 십자가에 달린 자예요. 그 십자가는 정치 권력에 의해서 희생당했다는 사실을 암시하는 겁니다. 그 삶의 현장인 거죠. 네, 요, 여기 그림처럼 그려집니다. 어, 시간이 됐군요.